진리집합은 전체 집합 U의 원소 중에서 조건 px를 참이 되게 하는 모든 원소의 집합을 조건 px의 진리집합이라고 한다. <clears throat> 주로 집합 P로 나타내고, 즉슨 P는 X에 X, UX가 U에 포함되어 있고 PX가 참이다. 이다. 그리고 조건의 부정에는 조건 PX에 대하여 P가 아니다를 조건 P의 부정이라 하며 이것을 기호로 not P와 같이 나타낸다. 두 번째로 조건의 부정의 진리집합은 전체 집합 U에 대하여 조건 P의 진리집합을 P라고 하면 not P의 진리집합은 P 여집합이다. 세 번째로 조건 not P의 부정은 P, 즉 not P는 P이므로 not not P의 진리집합은 P의 진리집합과 같다. 조건 P 또는 Q와 P 그리고 Q에서는 첫 번째로 두 조건 PQ의 진리집합은 각각 PQ로 할 때 첫 번째로 조건 P 또는 Q의 진리집합은 P 합집합 Q로 나타낼 수 있고, 두 번째로 조건 P 그리고 Q의 진리집합은 P 교집합 Q로 나타낼 수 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두 조건 PQ에 대하여 조건 P 또는 Q의 부정에는 not P, not P 그리고 not Q이다. 그리고 조건 P 그리고 Q의 부정은 not P 또는 not Q이다.